안녕하세요, 숨비재입니다. 오늘은 사월 초에 심은 비트를 수확하려고 합니다. 비트는 일 년에 세 번 정도 재배를 할 수 있고, 보통은 봄, 가을 두 번 정도 예, 재배를 합니다. 어, 삼월, 빠르면 삼월 어, 이제 중순 말부터 이제 심어서 이제 사월 어, 초 중순까지 예, 심으실 수가 있고, 어, 보통 가을 비트는 예, 팔월 말에서 한 구월 정도에 예, 비트를 심습니다. 어, 요 비트를 한번 수확해보고 비트의 좋은 효능 여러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크다. 안녕하세요, 숨비재입니다. 오늘은 비트를 수확해 보았습니다. 어, 비트 크기는 제각각이지만 그래도 아주 이쁘게 잘 컸습니다. 이건 작은 거고요. 어, 큼지막한 거는 정말 어, 엄청 크죠. 예. 예. 너무 큽니다. 얘는 예, 비트인가 무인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엄청 큽니다. 올해 제가 비트를 심으면서 솔직히 봄에, 시, 봄에 심을 때 좀 귀찮아서 어, 이 비닐 간격에다가 대충 심었습니다. 원래는 비트를 심으실 때 가장 중요한 게 간격입니다. 어, 비트나 양파, 뭐 쪽파 마찬가지죠. 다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얘는 특히 구근이 이렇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어, 이 간격을 너무 좁게 해주시면은 이 작은 것이 나옵니다. 예. 어, 그래서 올해는, 어, 올 봄 비트는 제가 좀 귀찮아서 어, 간격을 너무 어, 좁게 심은 관계로 어, 이런 비트가 굉장히 많네요. 어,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비트를 보면은 이렇게 작아요. 예. 하지만 이것도 어차피 드시는 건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쁘게 잘 자랐습니다. 보세요. 뭐 모양도 좀 제각각인 하지만 예, 아주 이쁩니다. 봄에 심은 비트가 가을, 가을에서 한, 가을에 이제 심은 것보다 훨씬 이쁘고, 예, 크고 잘 자랍니다. 하지만 맛은 예, 가을 비트가, 가을 비트랑 비교가 안 되죠. 어, 이 비트는 좋은 게 뭐냐, 바로 잘라보면은 자, 자, 이 빨간 색소가 있습니다. 예, 비트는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속이 굉장히 빨갑니다. 이거 보세요. 예, 이 빨간 성분이 이제 베타인 성분이라고 제가 몇, 몇 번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 토마토의 여덟 배의 황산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좀 맛은 좀 그렇습니다. 좀 덜해요. 그래갖고, 어, 사과나 뭐 아니면은 바나나, 다른 달달한 맛있는 과일과 함께, 어, 갈아서 드시면은 이것만큼 몸에 좋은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몸의 염증도 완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황산화 작용을 해서 각종 뭐 폐암이나 뭐 폐렴이나, 아, 암도 예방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 이런 거 이제 밭에 심으셔서 그냥, 어, 뽑아서 대충 뭐 드시지 마시고 이런 거 뭐 다 못 드시면은 건강원에 가시면은 이거 즙 짜줍니다. 예, 빨갛게 즙을 짜주는데, 예, 그게 맛이 덜하다고 하면은 거기다가 뭐 사과나 배를 넣어서 함께, 예, 짜서 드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작은 게 이번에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건강 차원에서 한번 비트를, 어, 다시 한번 더 짜서, 예, 먹어볼까 합니다. 뭐 비트랑 뭐 궁합은 맞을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나오는 양파, 아, 좀 달달하죠. 예, 그런 것, 그런 걸 좀 첨가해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니면은 뭐 사과 이런 거 한 박스 사다가 같이, 어, 넣어서, 어, 짜서 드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비트는 재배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 봄에 이제 심어서 지금 두 달 반 만에 나왔는데요. 어, 밑거름을 이제 퇴비를 넉넉하게 주시고, 그 다음에 웃거름으로 한 번 정도 복합비료만, 어, 요 사이사이에 뿌려주시면 아주 잘 자라는 게 이 비트입니다. 그래서, 어, 텃밭에 풀만 잘 잡아주시면은 정말 손쉽게 재배할 수 있는 게 요 비트다. 예, 작물 중에 제일 쉽, 저기, 어, 뭐 따로 살충제, 살균제 별로 해주지 않고 키울 수 있는 게 요 비트입니다. 특히, 어, 가을 비트가 이제 충이 별로 없는데, 어, 그래도 여기는, 어, 살충제, 살균제 하지 않은 곳입니다. 어, 풀만 뽑아 주었고요. 웃거름 한 번 정도 주었는데, 오, 잘 큰 거는 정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어, 구근 비대를 한번 한 두 번 정도 주긴 했는데 아무래도 가뭄이 길다 보니까 가뭄 때문에, 어, 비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잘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제가 먹기도 하고 나머지 못생긴 거 이런 것들 모아서 제가 먹고, 어, 나머지는 마트에다가, 예, 판매를 합니다. 따라서 이게 텃밭에 조금 공간이 남으시면은, 예, 비트 모종 팔아요. 봄 가을에 그때, 어, 비트 모종을 한번 심어 보세요. 이것만큼, 예, 재배가 쉬운 그런 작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비트는 잎도 먹습니다. 잎도 먹긴 하지만, 예, 잎을, 어, 계속 뜯어, 뜯어서 드시면은 아무래도 잎으로 광합성을 해서 얘네들이 이제 구근이 커져야 되지, 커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파나 뭐 그 마늘도 마찬가지로 잎이 크고 대가 굵어야지, 예, 이거 밑에 구근이 많이 굵어지는 거 아시죠? 어, 그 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자도 요, 요 줄기가 굵고 잎이, 어, 커야지 감자도 많이 달립니다. 따라서 오늘은 비트를, 어, 봄비트를 이제 수확을 하면서, 예, 비트도 한번 보여드리고, 어, 몸에 좋습니다. 하지만 맛은 그냥, 그냥 그래요. 어, 집에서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건강 차원에서 이제 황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염증 완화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비트를 손쉽게 키워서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 몸에 좋은 거는 맛은 좀 덜합니다. 아, 몸에 좋은데 맛도 좋다고 하면은 정말 좋죠. 예, 하지만, 예, 몸에 좋은 것은, 어, 맛이 좀 덜하, 덜하다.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키워보시라고 오늘 수확을 하면서 영상으로, 어, 비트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어, 비트 간격을 정말 제가 여기에 보시면은 양파 마늘 비닐에 심었는데 간격을 한 요 정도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간격을 이거보다 두 배인 한 요 정도, 한 삼십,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좀 더 떨어뜨려서 심으시면은, 어, 확-, 확실히 훨씬 큰, 예, 비트를, 예, 수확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비트 삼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확실히 좁게 심으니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비트를 심으실 때 양파 비닐 한 개 심고 한 개 띄고 한 개 심고 한 개 띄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비트를 좀 더, 어, 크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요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이게 햇빛이 들어서 그걸 이제 잎들이 광합성을 하고 해야지, 어, 비트도 커지고, 어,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콩도 이렇게 좀 널찍하게 심어 주셔야지 이 콩도 이제 그 안쪽까지 햇빛이 들어서 콩이 많이 달리는 것 같이, 어, 모든 작물은 햇빛이 잘 들어야지 예, 좋다. 자, 오늘은 마지막에 비트를 잎을 정리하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 어, 이렇게 밭에 빨간 비트, 빨간 무라고 하는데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